서대문 학원 칸막이 공사 오 층 마무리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여기 색상은 이제 화이트 색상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으로 설치를 해드렸고, 네, 도어는 이제 오크 색상으로 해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문 타입은 전부 작은 문, 작은 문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보시면은 네, 이렇게 쭉 전기 콘센트 자리 이렇게 해가지고 시공을 해드렸고, 저희 국민전기도 들어와가지고 등자리 타공, 네, 천장으로 네, 다 배관 빼놓으신 모습이고요. 여기는 이제 강의실을 일곱 개 만들어 드리는 작업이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복도 같은 경우는 네, 천이백 정도, 천이백 정도로 네, 학원에서 이제 뭐 가장 보편적으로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천이백 정도이신 것 같고, 이렇게 가운데 강의실은 이제 전부 이렇게 전부 디귿자 모양으로 유리 칸막이로 해서 강의실 만들어 드렸습니다. 하시고 여기 강의실 사이 벽들은 전부 저희가 방음 칸막이로 네, 설치를 해드렸고, 이제 천장 부분 네, 등 타공 이렇게 해놓으신 모습이고요. 여기는 이제 뭐 저희 협력업체 통해서 네, 천정 네, 텍스 부분하고 바닥하고 저희 국민전기 이렇게 들어와서 저희 국민 칸막이를 통해서 네, 한 번에 네, 한 번에 완벽한 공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설치를 해드렸고, 여기가 물량이 상당히 많았는데 저희가 이틀 만에 네, 이틀 만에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국민 칸막이였습니다.